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오부동산TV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삼생활권 보람동과 지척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접근성과 입지가 아주 좋은 토지입니다. 기본적인 물건 정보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소재지역은 세종시 금남면 호탄리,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제1종 일반주거지역, 지목은 닥, 현황은 밭으로 이용 중입니다. 면적은 301제곱미터 91평이고 추천 용도로는 근린 상가 부지나 투자용으로 적합한 토지입니다. 호탄리는 접근성이 좋고 도시의 확장 가능성이 높은 지역입니다. 3, 4생활권의 개발이 마무리되고 아파트 입주민이 들어가면서 경계에 있는 대전 송강동 방향으로 연결된 2차선 도로 주변에는 식당과 점포들이 속속 들어서고 있습니다. 인근 신촌리를 중심으로 형성된 상권은 2차선 도로를 따라 물건지가 위치한 호탄리로 확장되어 가고 있는 형세입니다. 현재는 들어서 있는 점포가 많지 않지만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점포들이 생길 것으로 예상되는 지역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호탄리는 행복도시 3생활권 경계에 위치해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고 세종시청과는 차량으로 불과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신촌리, 장재리, 황령리로 연결되는 2차선 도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세종시 보람동에서 물건지가 있는 호탄리까지는 왕복 4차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현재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건지는 주도로에서 6m 도로를 따라 한 블록 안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서 건폐율은 60% 이하, 용적률은 200% 이하입니다. 4층 이하의 건물을 지을 수 있고 1, 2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단란주점과 안마시설 수는 제외합니다. 종교시설, 판매시설, 의료시설, 운동시설, 교육연구시설, 주차장 및 세차장 등 다양한 용도의 근린생활시설을 건축할 수 있습니다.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서 앞에 보이는 위치까지 도로가 연결되어 있고, 향후 저 안쪽에 있는 도시까지 도로가 확장 연결될 예정에 있습니다. 면적은 301제곱미터, 3.3제곱미터로 환산하면 91평입니다. 지목은 답이지만 현황은 밭처럼 이용하고 있습니다. 호탄리는 세종시 보람동 경계에 위치한 지역으로서 최근 들어 신촌리에 형성된 상권이 호탄리까지 확장되고 있는 추세에 있습니다. 도시가 확장되면서 대형 식당, 커피 전문점 등 상점들이 속속 입점하고 있습니다.